안녕, 버즈예요. 오늘은 퇴근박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장박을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영상은 장박 준비에 관한 영상입니다. 작년엔 십이월에 장박을 시작했는데 땅이 얼어 팩이 박히지 않아 엄청 고생했어요. 그래서 다음 해에 장박을 하게 된다면 땅이 얼기 전에 하자 생각했고, 그래서 올해는 시월부터 시작하게 된 건데, 문제는 비가 자주 내려 습기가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제습제를 구매해 여기저기 놓았더니 곰팡이 없이 무사히 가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땅이 얼어 팩이 박히지 않는다면 전동 드릴로 땅에 구멍을 뚫은 뒤 팩을 박으면 돼요. 전동 드릴 기능 중 해머 그림을 선택하고 드릴 비트를 좀 더 긴 걸로 바꿔준 뒤 땅을 뚫어주면 꽁꽁 언 땅도 쉽게 팩을 박을 수 있어요. 이번 장박 때 대장간 강성팩 사십 센티미터짜리 팩을 구매했고 총 스물여덟 개 사용했어요. 바닥 공사하기 앞서 쉘터를 설치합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도 쉘터 육백은 바닥과 일체형이 아니어서 더 꼼꼼하게 바닥 공사를 해줘야 해요. 앞, 중간, 뒤 팩 다운을 한 뒤 폴대는 앞, 뒤 메인 폴대만 세워주었어요. 사이드 폴대는 바닥 공사가 끝난 뒤에 세워요. 사이드 폴대까지 세우면 메인 폴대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바닥 방수포를 깔고 은박 보온 단열재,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를 깔았어요. 그럼 영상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알려드릴게요. 방수포는 작년 장박 때 사용했던 거 깔아서 이도 육백에는 사이즈가 맞지 않지만 다시 사용하기로 했어요. 방수포 위에 은박 보온 단열재를 깔아줍니다. 이건 인터넷으로 구매했고 가격은 준비물로는 박스 테이프와 가위가 필요해요. 먼저 세로로 길게 겹쳐서 깔아준 뒤 가로로 한 번 더 깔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단열이 더 잘 될 뿐더러 바닥이 푹신해서 침낭 없이 누워있어도 등이 베기지 않아요.
그 다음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줍니다. 타포린 그라운드 시트는 일반 그라운드 시트에 비해 비싸고 무겁지만 내구성이 좋아 장박용으로 주문 제작했어요. 그 위에 이너 텐트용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이너 텐트를 설치합니다. 이너 텐트 안 바닥엔 카펫을 깔고 그 위에 에어박스, 전기 매트, 침낭을 깔아주었어요. 이제 vestibule을 설치할 건데요. vestibule은 현관과 같은 역할을 해요. vestibule이 없으면 비가 올 때 신발이 젖을 수 있고 신발을 텐트 안에 들여놓자니 비위생적인 것 같아서 장박 시 vestibule 설치는 필수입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 보이는 클립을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요. 플라이를 씌우면 실내 공기가 더 훈훈해져요. 원래 쉘터를 처음 설치할 때 같이 해야 하는데 플라이를 최근에 구매하게 되어서 이렇게 설치 후에 씌워주게 되었어요. 플라이를 위에 씌운 뒤 실내로 들어가 플라이와 쉘터를 끈으로 묶어 연결해 주었어요. 손이 닿지 않아 사다리에 오른 뒤 끈을 묶어 주었어요. 이제 플라이가 날아가지 않게 스트링을 팩에 걸고 박아주면 돼요. 너무 근사하죠? 올해 이도 육백 쉘터로 처음 장박을 하는데 만족도 백 퍼센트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그럼 우리 또 봐요.